왜? 딩가. 왜? 왜 아빠한테 말 대꾸 하는데 왜? 말로 해라 엄마. 왜? 루이. 어? 루이. 나 아빠한테 왜 말 대꾸 하는데 왜? <laughs> 야, 네가 말 대꾸 하고 거기 왜 숨어? 싫어, 안 안아줄 거야. 안 안아줄 거야. 루이, 대답해봐. 어? 또 말 대꾸 한다. 왜 말 대꾸해? 왜? 어? 아빠 간식 줬지, 밥 줬지, 어, 맛있는 거 해줬지, 어, 데리고 놀러도 가지. 자식들이. 루이는 아빠한테 그러면 안 되잖아. 그럼 돼? <laughs> 루이. 안 돼. 아빠 안 안아줄 거야. 하지마. 말 대꾸 하지마. 말 대꾸 하지마. 우리 둥가가 제일 이뻐. 응? 네, 결국에는 이제 <laughs> 간식을 줬습니다. 말 대꾸 한 게 아니고 간식을 달라고 그런 것 같아요. 야, 손누이. 어? 다음에 이쁘게 달라 그래, 이쁘게. 아빠한테 막 왈왈왈왈왈왈 이러지 말고. 다들 잘 먹네요. 딩가 먹어. 또 애들한테 뺏긴다. 아, 잘 먹는다. 랑랑이 맛있어? 어? 뺏긴다 그랬지, 딩가야.
아유, 착해. 오늘은 이렇게 또 둥딩빠랑루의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. 내일은 이제 둥가랑 딩가가 또 유치원을 가는 날이라 또 아침 일찍 바쁠 것 같네요. 그럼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. 빠이! 아, 맞다. 얘들아! 인사하자! 빠이!